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오늘은 유학 가고 싶은데 대학교 학비는 보통 얼마 정도 하나요? 라는 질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학교 학비 알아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기본적으로 대학교 학비는요, 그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쉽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우선 관심이 있는 학교를 구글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바로 학교 홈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어, 저는 캐나다 명문대인 University of Toronto, 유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좋은 학교죠? 어, 구글에서 유티를 검색하셔서 홈페이지를 들어가시고 Future Students에 들어가 보시면 바로 tuition이 나오죠? 그래서 좀 더 들어가 보시면 대충 학부별로 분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Arts로 가정해서 확인해 보면 학사학위 과정이 대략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육천백 불, 일 년에 대략 한국 돈 약 육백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유학인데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죠? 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 절대 아닙니다. 자, 영어가 부족한 상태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곳입니다. 학비를 제대로 확인해 보셔야 해요. 어, 이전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 보죠. 자, 보이시나요? Fees for Domestic Students, 즉 국내 학생 학비입니다. 하지만 유학생들은 국내 학생이 아니죠. 유학생들은 국제 학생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Fees for International Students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아까는 육천백 불이었는데 지금은 얼마인지 확인해 볼까요? 자, 이천십구 년 입학 기준 한국 돈 대략 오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열 배가 비싸졌죠. 이 부분 유학하시다가 실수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실제 캐나다인 학생과 어, 유학생들 학비가 달라요. 대부분 사, 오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유티 같은 경우는 열 배가 차이가 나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캐나다 명문대인 유비씨의 학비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어, 아까와 똑같은 과정으로 구글에서 유비씨를 검색하셔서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입학이란 뜻의 admissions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tuition. 어, 여러분들도 다 찾으실 수 있겠죠. 어, 유비씨는 원하는 학과와 다양한 조건들을 조합해서 학비와 생활비를 대략적으로 알려주도록 시스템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의 조건인 프로그램은 Arts로 하고 신분은 유학생의 집은 홈스테이나 자취로 가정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겠다는 조건을 넣어봤습니다. 자, 얼마가 나올까요? 자, 일 학년에 대한 일 년치 예상학비는 대략 사만 불이 넘게 나왔네요. 한국 돈 사천만 원 되겠습니다. 아, 대단하죠? 어, 생활비는 만 삼천 불, 대략 천만 원 이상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 학비와 생활비를 합치면 오만 사천 불, 대략 한국 돈 오천만 원이 학비와 생활비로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어마어마하죠? 자, 그렇다면 이것도 유티에서 아까 확인한 것처럼 캐나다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들은 학비를 얼마나 적게 내는지 비교 한번 해보죠. 어, 유학생들은 일 년에 오만 불 넘게 내는데 과연 캐나다인들은 얼마나 낼까요? 학비를 팔천육백 불, 아까 유학생들은 학비만 사만 불이 넘게 나왔었죠. 대략 다섯 배 정도 되네요. 그리고 생활비는 집에서 통학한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렌트비도 빠져서 오천육백 불, 한국 돈 대략 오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쳐보면 일 년에 만 사천 불, 한국 돈 천이백만 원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어, 아까 유학생 기준으로 오만 사천 불이었는데 지금은 만 사천 불로 유학생이 대략 사, 오 배 정도 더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캐나다는 이런 시스템인 거 확인했고, 그렇다면 미국은 어떨까요? 자, 미국의 명문대인 유씨엘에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어, 비슷한 방법으로 tuition을 찾아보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tuition은 대략 만 삼천 불 정도 되네요. 하지만, 하지만, 자, 여러분들 발견하셨나요? 좀 더 내려가 보시면 California Residents가 있고 그 아래 Non-Residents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는 캘리포니아 주민이 아니기 때문에 Non-Residents로 확인해 봐야겠죠. 그러면 추가로 미국 돈 이만 구천 불, 한국 돈으로 대략 삼천오백만 원 정도가 더 붙습니다. 혹시나가 역시나죠. 역시 시민권을 가진 사람과 유학생은 학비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대학교 학비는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해외 대학교 학비 알아보는 방법과 몇 개의 학교의 학비를 간단하게 같이 알아봤습니다. 어, 아까 영상에서 확인하셨다시피 가장 중요한 것은요, 유학생 학비랑 시민권자 학비랑 혼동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가려고 하는 학교의 학비를 제대로 알고 계셔야 유학원을 통해서 입학하신다 하더라도 중간에서 학비를 떼어먹는, 어, 물론 요즘에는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어, 이러한 사기를 예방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학교나 유학을 준비 중이신 학교가 있으시다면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어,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켜두시면 유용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켜두세요. 어, 저 캐사남은 더욱더 도움되는 캐사남의 유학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